네, 제가 사실은 원래는 어려서부터 가수가 꿈이어서 이제 연습생 생활도 좀 오래 하게 됐었고, 그러던 중에 감사한 기회로 빅히트의 프로듀서로 입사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뭔가 작곡도 나 잘 하고 싶었던 거니까 열심히 일해봐야지 하고 열심히 일을 하다가 아무래도 제가 플레이어로서의 미련이 항상 늘 마음속 어딘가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노래하고 싶은데 뭔가 이제 저희 아티스트분들 너무 멋있게 공연하시는 모습 보면서 아, 되게 멋있고 부럽다 이런 생각도 들고, 아, 나도 그런 꿈을 꿨었는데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일을 하면서도.
그쵸. 당연하죠.
근데 이제 사실은 일을 하는 중에는 제가 뭔가 그 꿈을 위해서 할 수 있었던 거는 사실 크게 없었기 때문에 잠시 이렇게 고이 접어두고 지내다가 제가 이제 좀 몸이 안 좋아져서 이제 갑상선암 수술을 받게 되면서 좀 회사를 나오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거 내가 이렇게 살다가 갑자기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 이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내가 해보고 싶었던 꿈을 이뤄봐야겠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사실 지금 건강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고요. 이제 이런 얘기까지 제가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수술 전후의 체력이 차이가 <laughs> 많이 나긴 하는데 지금은 막 일상생활을 하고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무리가 없고요.
네네. 네.
네, 굉장히 건강하게 또 한번 아파봤다고 또 조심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쵸, 그쵸.
감사합니다.
좋습니다.